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요즘 날씨 상당히 좋죠. 이 날씨랑 정말 잘 어울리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시원한 디자인에 정말 섹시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앞에 있는 벤츠의 CLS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상품화 작업이 끝난 지 지금 얼마 안 됐고요. 오늘 막 끝났어요. 각 끝난 상태에서 끝나자마자 바로 차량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차량 컨디션과 그리고 스펙 자체가 너무나도 훌륭해서 급하게 차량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벤츠의 CLS 350 블루 이피션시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1년식 12월 달에 차량이 출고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12년형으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12만 8천 킬로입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엔진이나 미션 쪽에 누유, 미세 누유조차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자세한 성능 기록부 내용은 자, 우측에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액대도 지금 상당히 착하게 나와 있는데요. 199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CLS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색상으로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파손되거나 찌그러진 부분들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상태고요. 자, 전면에는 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 부분 백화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전면부의 스톤 칩 자국도 보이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관리 상태 상당히 잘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조수석 측면 라인 쪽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 라인, 일단 타이어 잔여량 먼저 확인 한번 해드릴 건데요. 타이어는 지금 한 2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앞 휀다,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영상을 통해서 쭉 보시게 되시면은 차량 일단 색상 자체가 화이트랑 펄 색상이 같이 섞여 있는 차량이라서 자, 광 자체도 상당히 잘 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문콕 자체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은 앞타이어보다 훨씬 더 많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60% 이상 남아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후면부 보시게 되시면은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는 일반 트렁크가 아닌 파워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자동으로 닫히는 편리한 파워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 트렁크 공간은 영상으로 보신 것 같이 CLS 차량이지만 그래도 넓게 뻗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 상태 깔끔하고요. 자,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타이어 공구 세트와 스페어 타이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CLS 차량은 이 뒷 라인이 정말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쿠페형 라인으로 뒤로 이렇게 뚝 떨어지면서 뒤에서 봤을 때 특히나 야간에 뒤에서 후면부를 보게 되면 상당히 엄청난 포스를 느낄 수 있는 차량이죠. 자, 그리고 운전석 측면 라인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라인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동일하게 문콕 하나 없는 완벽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생활기스 정도만 보여주고 있고 휠 관리 상태도 상당히 잘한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일단 시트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운전석 헤드레스트부터 등받이, 엉덩이 닿는 부분까지 영상으로 보신 것 같이 약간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고요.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에도 약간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고요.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실내에 탑승을 해서 시동 한번 걸어 볼 건데요. 자, 시동도 지금 상당히 시원하게 말끔하게 잘 걸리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시면은 1번, 2번, 3번으로 나와져 있는 메모리 시트, 그리고 조수석에도 1, 2, 3번으로 나와져 있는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은 우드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핸들 까짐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 버튼 까짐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핸들에는 paddle shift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앞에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시면요, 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상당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앞에 있는 이 디스플레이를 조작을 하실 때는 이 뒤에 있는 DRS 스크롤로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DRS 스크롤 옆쪽으로 보시면은 차량의 이제 서스펜션 조작할 수 있는 장치와 그리고 에어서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자, 에어서스 높낮이까지도 조정을 할 수 있는 버튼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 하단부로 보시면은 아날로그 시계에 장착되어 있죠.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자, 운전석 통풍, 조수석 통풍, 그리고 열선까지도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요 버튼 많이 익숙하죠? 바로 뒷좌석 전동 커튼인데요. 이렇게 버튼 누르게 되면은 후석에 탑승하신 분들이 이제 햇빛 때문에 많이 뜨거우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커튼으로 가려서 좀 시원하게 가실 수 있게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차량의 에어컨 기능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과 그리고 재떨이와 자, 시가잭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 뒤쪽으로는 컵홀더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 armrest 쪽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11V 잭과 USB 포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블랙박스, 앞뒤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ECM 룸미러, 자, 상단에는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신 것 같이 썬루프도 지금 잘 열리고 닫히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영상으로 보신 것 같이 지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베이비 카시트 장착할 수 있게 소켓이 총 4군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쪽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뒷좌석 열선 3단으로 조작할 수 있게 양쪽으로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후석에서도 에어컨과 히터 기능 조작할 수 있게 버튼이 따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일하게 시가잭과 자, 이렇게 재떨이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컵홀더, 그리고 간단한 수납 공간까지 구비가 되어 있어요. 자, 이 CLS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쿠페형 라인의 이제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탑승을 했을 때 다소 이제 뒤에 이제 키가 좀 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천장이 좀 닿으실 수가 있어요. 요 불편한 점 말고는 자, 운행하실 때는 상당히 재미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뒤에는 세 분이 탑승할 수 없고요. 총 4인승 차량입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수납 공간과 각종 장치들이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운데는 아쉽게도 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armrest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과 또 컵홀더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과 실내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 한번 해봤는데요. 차량 앞으로 가서 차량의 엔진음 들려드리면서 차량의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엔진룸 보고 계시는데요. 엔진룸 관리 상태도 상당히 잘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엔진룸에는 커버에는 V6, 자, 나 6기통 엔진이야 라고 지금 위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엔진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신 것 같이 엔진 떨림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그리고 벤츠 명성이답게 엔진 컨디션 상당히 좋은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벤츠의 CLS 350 블루 이피션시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아예 없는 차량, 그리고 지금 현재 주행 거리는 12만 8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2011년식 12월 달에 차량이 출고가 됐고요. 그리고 12년형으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금액이 상당히 파격적이죠. 벤츠 이 CLS 차량이 2천만원 미만으로 나올 거라는 상상도 못했는데 지금 현재 1,990만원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에 있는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알아보시는 차량, 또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은 항상 전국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게 많은 정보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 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